말이 잘 안 나오고 손발이 저리다면 그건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삼 일 전 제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선생님, 박순자 할머니가 쓰러지셨어요. 말씀하시던 그 증상 다 있었는데 우리가 몰랐어요.
칠십사 세 박순자 어르신. 한 달 전 제게 요즘 말이 자꾸 꼬여요 라고 했던 분입니다. 지금은 중환자실에서 의식불명 상태입니다. 제가 그때 더 강하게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간 대학병원 내과에서 수천 명이 뇌졸중 환자를 봐온 김세훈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급하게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칠십 대 열 명 중 세 명이 뇌졸중 직전 상태인데 본인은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뇌졸중 환자의 팔십칠 퍼센트가 증상이 있었지만 무시했다고 답했습니다. 그 무시한 시간이 평생 휠체어 신세를 만듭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질문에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제발 끝까지 들어주세요. 최근에 전화 통화하다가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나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한쪽 손이 저리고 힘이 안 들어간 적은요? 갑자기 눈앞이 흐려지면서 어지러웠던 적 있으신가요? 티비 보다가 갑자기 리모컨을 떨어뜨린 적은요? 걸을 때 한쪽으로 자꾸 쏠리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이 중에 단 하나라도 경험하셨다면 여러분의 뇌가 이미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에이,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셨죠? 그게 바로 뇌졸중 환자의 마지막 생각입니다. 제가 사십 년 의사 생활 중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이 있습니다. 작년 추석 칠십이 세 최영호 어르신이 가족들과 식사하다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일일구 실려왔을 때는 이미 골든타임을 놓친 후였죠. 그런데 부인이 울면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한 달 전부터 말이 어눌하다고 했는데 그냥 피곤한가 보다 했어요.
여러분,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최소 이 주에서 삼 개월 전부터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한다는 겁니다. 대한뇌졸중학회 연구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뇌졸중 환자의 구십삼 퍼센트가 전조 증상 경험. 하지만 칠십이 퍼센트가 몰랐다고 응답. 알았어도 오십팔 퍼센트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사십 년간 수천 명을 진료하며 발견한 뇌졸중 삼 일 전 마지막 경고 신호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고는 언어장애입니다. 지난달 제게 온 육십팔 세 이순자 어르신 사례부터 말씀드릴게요.
선생님, 요즘 자꾸 단어가 안 떠올라요. 며느리 이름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고.
검사 결과 좌측 중대뇌동맥이 칠십 퍼센트 막혀 있었습니다. 삼 일만 늦었으면 완전히 막혔을 겁니다. 이름이나 물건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날 때가 있다면 지금 당장 이 테스트를 해보세요. 라디오를 오 초 안에 말해보세요. 대한민국 만세를 빠르게 세 번 반복해보세요. 만약 말이 꼬이거나 늦어진다면 뇌의 브로카 영역에 혈류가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오전에 증상이 심하다면 더 위험합니다. 밤새 혈액이 끈적해져서 뇌혈관이 좁아진 상태거든요. 두 번째 경고는 편측 감각 이상입니다. 이건 정말 무서운 신호입니다. 칠십일 세 박철수 어르신은 오른손이 남의 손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컵을 자꾸 떨어뜨리고 젓가락질이 어려워졌다고요. 엠알아이 촬영 결과 좌측 뇌에 미세 경색이 세 군데나 있었습니다. 즉시 확인해야 할 증상은 이렇습니다. 양말 자국이 한쪽만 깊게 남는다. 한쪽 신발만 자꾸 벗겨진다. 걸을 때 한쪽으로 쏠린다. 한쪽 손톱만 잘 안 자란다. 얼굴 한쪽이 처진 느낌이다. 여기서 잠깐, 지금 당장 이 테스트 해보세요. 양손을 앞으로 뻗고 눈을 감은 채 십 초간 유지하세요. 한쪽 팔이 처진다면 칠십이 시간 내 뇌졸중 위험이 일반인의 여덟 배입니다. 세 번째 경고는 시야 흐림과 어지럼증입니다. 가장 많이 놓치는 신호가 바로 이겁니다. 나이 들면 다 어지럽지 하고 넘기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육십구 세 김영희 어르신은 티비 화면이 두 개로 보여요 라고 했습니다. 소뇌와 뇌간을 연결하는 혈관이 구십 퍼센트 막혀 있었습니다. 갑자기 티비 자막이 흐릿하게 보인다. 계단 내려갈 때 헛디딘다. 밤에 화장실 가다가 벽을 짚는다. 아침에 일어설 때 휘청거린다. 글씨가 겹쳐 보인다. 이런 증상이 오 분 이상 지속된다면 뇌 후두엽이나 소뇌에 산소가 부족하다는 적신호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숫자 잘 들어주세요. 삼삼삼 법칙. 뇌졸중 환자 세 명 중 한 명은 사망, 세 명 중 한 명은 중증장애, 세 명 중 한 명만 정상생활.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전조 증상을 알고 대처했다면 구십이 퍼센트는 예방 가능했다는 겁니다. 작년에 제가 본 환자 중 가장 안타까운 케이스가 있습니다. 칠십오 세 정순이 할머니. 손녀 결혼식 일주일 전에 말이 어눌해졌다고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해 보니 경동맥이 팔십오 퍼센트 막혀 있었죠. 즉시 스텐트 시술을 했고 일주일 후 손녀 결혼식에서 축사를 하셨습니다. 만약 그냥 넘어갔다면 결혼식장이 아니라 중환자실에 계셨을 겁니다. 반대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삼 세 이철수 어르신. 괜찮겠지 하고 삼 개월을 버티다가 결국 왼쪽 반신마비. 지금은 이십사 시간 간병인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월 삼백만 원 간병비, 십 년이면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단돈 오십만 원 검사비 아끼려다 인생이 바뀐 겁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입니다. 뇌졸중을 막는 오 분 투자법 꼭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기상 직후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침대에 앉아서 삼십 초 대기. 양손 주먹 쥐었다 펴기 십 회. 발목 돌리기 좌우 오 회씩. 천천히 일어서기. 이것만으로도 아침 뇌졸중 위험이 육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식사 습관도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첫째, 아침에 물 한 컵. 자는 동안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로 혈액을 묽게 만드세요. 둘째, 마늘 한 쪽. 마늘의 알리신이 혈전을 녹입니다. 구운 마늘이라도 좋으니 매일 한 쪽씩 드세요. 셋째, 식후 바로 눕지 마세요. 혈액이 뇌로 쏠려 혈압이 급상승합니다. 최소 삼십 분은 앉아있거나 가볍게 걸으세요. 생명을 구하는 오 분 저녁 루틴도 실천해 보세요. 오후 일곱 시 혈압 체크. 수축기 백사십 이상이면 즉시 병원 가세요. 오후 여덟 시 십 분 산책. 빠르게 걸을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걸어도 혈관 탄력이 삼십 퍼센트 개선됩니다. 오후 아홉 시 따뜻한 물 반신욕. 삼십팔 도 물에 십오 분. 혈관이 확장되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오후 열 시 감사 일기 세 줄. 스트레스는 뇌졸중의 주범입니다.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만 적으세요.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제가 본 환자 중에 칠십팔 세에 경동맥 협착증 진단받고도 꾸준한 관리로 팔십팔 세인 지금도 등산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비결? 딱 하나입니다. 매일 내 몸의 신호를 체크했다. 반대로 육십오 세에 건강했지만 전조 증상을 무시하다가 육십팔 세에 뇌졸중으로 쓰러진 분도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관리하면 구십 세도 청춘, 방치하면 육십 세도 위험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환절기는 뇌졸중 발생이 평소의 세 배입니다. 찬 공기를 갑자기 쐬면 혈관이 수축해서 혈압이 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올라갑니다. 외출할 때 모자, 목도리 꼭 착용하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가족력이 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부모님이 뇌졸중이셨어도 관리하면 팔십 퍼센트는 예방 가능합니다. 유전자는 이십 퍼센트, 생활 습관이 팔십 퍼센트를 결정합니다. 제 아버지도 육십칠 세에 뇌졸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칠십삼 세, 매일 십 킬로미터씩 걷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뇌는 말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거울 앞에 가서 웃어보세요. 입꼬리가 대칭인가요? 양손을 들어보세요. 똑같이 올라가나요? 대한민국 만세를 크게 외쳐보세요. 또렷하게 나오나요? 하나라도 이상하다면 오늘 병원 가세요. 내일은 늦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 한번 해주시면 제가 평생 의사로서 쌓아온 모든 비밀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놀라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